사람마다 집이라는 공간에 대한 감정은 다르다. 어떤 사람은 집을 사람들과 나누며 웃음과 소리로 채우기를 원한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반대다. 누군가 집에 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불편해지고 문 앞에서 벨이 울릴 때마다 심장이 살짝 조여온다. 당신은 혹시 그런 사람인가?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단순한 성격의 차이가 아닐 수도 있다. 그것은 당신 내면의 심리적 구조와 깊은 관련이 있다. 집은 단순히 잠을 자고 밥을 먹는 물리적 공간이 아니다. 그것은 내면의 확장된 형태다. 이 사람은 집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동시에 자신을 보호한다. 집은 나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구분짓는 경계이자 내 마음의 안식처다. 그래서 누군가 그 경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심리적 침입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나는 그냥 혼자가 좋아요. 그러나 이 말 뒤에는 통제에 대한 욕구가 숨어 있다. 내 공간을, 내 에너지를 내 방식대로 유지하고 싶다는 깊은 심리적 본능이다. 누군가 들어와서 그 질서를 흔드는 것이 두렵고 피곤하게 느껴지는 것이다. 이것은 종종 내면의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무의식적인 방어기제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외부 자극에 예민한 경우가 많다. 타인의 기운, 소리, 움직임이 자신에게 너무 크게 다가오는 것이다. 그래서 집은 그 모든 자극을 차단하고 오직 나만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 된다. 이런 성향을 심리학에서는 감각적 내향성 또는 별표 별표 정서적 경계 강화 성향 별표 별표이라고 부른다. 이 성향을 가진 사람은 세상의 혼란 속에서 조용한 통제를 통해 마음의 균형을 잡는다. 그러나 이 심리에는 또 다른 층이 존재한다. 그것은 신뢰의 문제다. 집에 누군가를 초대한다는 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다. 그것은 나는 당신을 내 가장 안전한 영역에 허락한다는 무의식적 신호다. 그러므로 누군가를 초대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타인에게 내면을 보여주는 것이 두렵고 상처받고 싶지 않은 마음이 깔려 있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대체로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비슷한 패턴을 보인다. 감정을 쉽게 표현하지 않고 새로운 인간관계에 신중하다. 가까워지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신뢰가 깨지면 쉽게 회복하지 못한다. 이는 고립이 아니라 자기보호의 결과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이런 사람일수록 내면은 풍부하고 감정의 깊이가 크다. 하지만 그 감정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오직 혼자 있을 때만 자유롭게 흐른다. 집에 사람을 초대하지 않는 것은 외로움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외로움을 깊이 인식하고 있기 때문이다.
혼자 있을 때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은 그만큼 세상과의 접촉에서 쉽게 피로해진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다. 그들에게 집은 성전이자 요새다. 누구도 허락 없이 들어올 수 없는 심리적 안전구역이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런 성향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사회는 흔히 사교적이고 개방적인 성향을 이상적으로 여긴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그것이 맞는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닫힌 문이 오히려 마음의 건강을 유지시키는 장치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자기조절적 고립, self-regulated isolation 이라고 부른다. 이것은 인간의 방어가 아니라 균형을 위한 자연스러운 본능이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나는 왜 누군가가 내 집에 오는 것이 불편할까? 그 대답은 단순히 귀찮아서가 아닐 것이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이 세상과 맺는 관계의 형태를 보여주는 거울이다. 집에 사람을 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불편해서 그래요. 그러나 그 불편함의 본질은 무엇일까? 단순히 정리되지 않은 공간 때문일까? 아니면 누군가 내 일상을 들여다보는 시선이 두려워서일까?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 불편함은 대부분 자기 노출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타인이 나의 공간을 본다는 것은 곧 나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과 같다. 집은 나의 생활 패턴, 가치관, 성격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곳이다. 가구의 배치, 물건의 질서, 조명의 밝기, 심지어 냉장고 속 내용물까지도 나라는 인간의 단면을 보여준다. 그래서 누군가 집에 들어오는 순간 나 자신이 평가받는 듯한 기분이 든다. 누군가의 눈에 정돈되지 않았다, 지저분하다는 인식이 생길까 두렵고 그것이 곧 나의 불완전함을 드러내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런 심리는 완벽주의와 깊은 관련이 있다. 완벽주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이 보여지는 방식을 매우 신중히 관리한다. 그들에게는 보여지는 나와 실제의 나 사이의 차이를 최소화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차이를 누군가가 발견할까 두려워한다. 그래서 집이라는 공간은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숨길 수 있는 최후의 방어선이 된다. 이들은 나는 집에 아무도 안 불러요 라고 말하지만 그 말 속에는 나는 나를 평가받고 싶지 않아요 라는 감정이 숨어 있다. 또한 집은 감정의 흔적을 담는 곳이기도 하다. 벽에 남은 작은 얼룩, 선반 위에 오래된 책, 꺼내지 않은 상자 하나에도 기억이 스며 있다. 누군가 들어오면 그 감정의 흔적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이것은 단순히 사적인 공간에 대한 집착이 아니라 감정의 질서를 지키려는 시도다.
사람은 익숙한 감정의 질서를 유지할 때 안정감을 느낀다. 그런데 타인의 존재는 그 질서를 예측 불가능하게 만든다. 그 예측 불가능성이 바로 불안의 원천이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통제감, control perception의 문제라고 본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환경을 일정 부분 통제할 수 있어야 마음이 안정된다. 집은 그 통제감이 극대화되는 공간이다. 그러나 타인이 그 안에 들어오면 통제감이 줄어든다. 물건의 위치가 바뀌고 소리가 달라지고 공기의 흐름이 변한다. 이런 작은 변화조차 예민한 사람에게는 큰 피로로 다가온다. 그래서 그들은 가능한 한 문을 닫고 자기만의 세계를 유지하려 한다. 하지만 그 속에는 진정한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다. 세상에서는 늘 누군가의 기대, 시선, 평가에 맞추며 살아야 한다. 회사에서, 친구 관계에서, 심지어 가족 속에서도 우리는 일정한 역할을 연기한다. 그러나 집안에서는 그 모든 가면을 벗을 수 있다. 즉, 집은 가장 진짜 나가 숨쉬는 유일한 장소다. 그렇기에 누군가 그 공간에 들어오는 것은 나의 본모습을 침범하는 행위처럼 느껴진다. 이런 이유로 내향적인 사람일수록 집에 대한 소유감과 통제 욕구가 강하다. 그들에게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자기 정체성의 확장이다. 그래서 누군가 초대하는 것은 마치 자신을 내어주는 것과 같은 감정적 부담을 동반한다. 그들은 타인에게 문을 여는 대신 스스로의 내면을 지키는 선택을 한다. 이 선택은 결코 비정상이 아니다. 오히려 자기 보호의 가장 자연스러운 형태 중 하나다. 하지만 문제는 이 심리가 지나치게 강화될 때 생긴다. 너무 오랫동안 문을 닫고 있으면 마음속에서도 문이 닫히기 시작한다. 외부의 에너지를 완전히 차단하면 감정의 순환이 멈추고 고립감이 깊어진다. 처음에는 평화로웠던 고요가 점차 외로움으로 변한다. 그리고 그 외로움은 자신도 모르게 마음을 조금씩 잠식한다. 그렇다고 해서 문을 억지로 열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왜 내가 닫고 있는가를 이해하는 것이다. 그 이유를 알고 나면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진정한 변화를 시작할 수 있다. 문을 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인식의 첫걸음이다. 집에 사람을 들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혼자 있고 싶은 욕구가 자리한다. 그러나 이 욕구는 단순히 외로움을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신을 명확히 느끼기 때문이다. 많은 심리학 연구에서 내향적인 사람일수록 사회적 상호작용 후에는 감정 회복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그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것이 아니라 소모시키는 일이다. 그래서 그들은 집이라는 공간에서 다시 충전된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집안에서 에너지의 균형을 찾는다. 조용한 음악, 정돈된 물건, 익숙한 향기 같은 것들이 그들의 내면을 안정시킨다. 그런데 누군가 들어오면 그 질서가 깨진다. 말소리, 발소리, 예상치 못한 질문들이 심리적 파장을 일으킨다. 그래서 방문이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피로감이 남는다. 어떤 사람은 이런 피로를 사회적 숙취, social hangover라고 표현한다. 즉, 누군가와의 접촉이 끝난 후에도 마음속에서 여운과 부담이 남는 현상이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이런 사람들일수록 관계의 질을 깊이 중시한다는 것이다. 그들은 단순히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의미 있는 연결만을 원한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깊이다. 겉으로 보기엔 냉정하고 거리감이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누구보다 관계의 진정성을 갈망한다. 단지 그 진정성이 쉽게 만들어지지 않기에 불필요한 만남을 피하는 것이다. 또한 이런 심리는 과거의 경험과도 연결되어 있다. 어린 시절 집에서의 경험, 부모와의 관계, 혹은 방문객에 대한 기억들이 무의식적으로 작용한다. 예를 들어 집이 항상 혼란스럽고 시끄러운 환경이었다면 성인이 된 후에는 조용한 집을 강하게 선호하게 된다. 반대로 과거에 누군가의 방문으로 인해 불편하거나 상처받은 경험이 있다면 그 기억이 방문 불안이라는 인식을 만든다. 이처럼 우리의 현재 행동은 과거의 정서적 기억에 의해 조용히 지배받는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감정기억의 고정, emotional imprinting, 이라 부른다. 감정이 강하게 작용한 경험은 뇌 속에 깊이 각인되어 유사한 상황에서 다시 활성화된다. 즉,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그 작은 소리만으로도 과거의 불쾌한 감정이 되살아날 수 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문을 닫는다. 이건 회피가 아니라 기억의 자기보호다. 그러나 이 모든 심리적 과정에도 균형이 필요하다. 자신만의 공간을 지키는 것은 중요하지만 세상과의 연결을 완전히 끊는 것은 마음의 유연성을 잃게 만든다. 마음은 근육과 같다. 사용하지 않으면 약해지고 점점 더 경직된다. 처음에는 평온을 위해 선택한 고립이 나중에는 외로움을 강화시키는 벽이 될 수 있다. 그렇기에 진정한 자기보호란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문을 여닫는 타이밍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 균형을 이루는 사람들은 보통 선택적 개방을 한다. 즉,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지는 않지만 진정으로 신뢰할 수 있는 몇 사람에게는 마음을 연다. 이런 관계는 천천히 쌓이지만 그만큼 깊고 단단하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겉으로 보기엔 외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기 안에서 풍부한 세계를 가지고 있다. 그들은 혼자 있을 때 생각하고 성장하고 자신을 이해한다. 집에 사람을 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키는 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나 동시에 스스로를 이해해야만 하는 사람이기도 하다. 그들의 고요함은 단순한 고립이 아니라 자기 탐색의 과정이다. 혼자 있는 시간 동안 그들은 자신을 관찰하고 감정을 정리하며 세상과의 관계 방식을 다시 설계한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내향성의 본질이다. 집을 닫는다는 것은 세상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되찾는 행위일 수도 있다. 문 밖의 세계가 너무 시끄러울 때 마음은 조용한 곳으로 숨어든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자신을 회복한다. 하지만 그 과정이 끝난 후에는 언젠가 다시 세상으로 한 걸음 나아가야 한다. 왜냐하면 진정한 안정은 고립이 아니라 균형 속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당신이 지금 문을 닫고 있다면 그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회복의 과정일 수 있다. 단지 그 회복이 끝난 후에는 세상과의 연결을 다시 선택할 용기가 필요하다. 자신이 문을 닫는 이유를 이해하는 순간 문은 자연스럽게 다시 열린다. 우리가 집의 문을 닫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그것은 세상과의 관계를 거부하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고 이해하기 위한 심리적 선택이다. 집은 세상의 소음이 차단된 공간이자 나 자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유일한 장소다. 사람들은 외부에서 자신을 끊임없이 조정하고 타인의 기대 속에서 살아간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는 순간 그 모든 역할이 해체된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자신의 모습을 마주한다. 누군가를 집에 들이지 않는다는 것은 그 진짜 나를 쉽게 보여주지 않겠다는 의미다. 그것은 경계이자 신호다. 나는 아직 완전히 안전하지 않다. 나는 아직 누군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성장의 과정이기도 하다. 마음이 닫혀있는 이유를 이해할 때 비로소 문을 여는 법을 배운다. 심리학에서는 자기경계, 셀프 바운더리라는 개념이 있다. 건강한 경계는 자신을 보호하면서도 타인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균형을 의미한다. 하지만 경계가 너무 단단하면 고립이 되고 너무 약하면 상처를 받는다. 집을 닫는 사람은 흔히 이 경계를 스스로 단단히 세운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경계를 유지하면서도 필요할 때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 균형을 찾은 사람들은 세상과의 거리 속에서 평화를 느낀다. 그들은 혼자 있되 외롭지 않다. 침묵 속에서도 안정감을 느끼고 외부의 자극 없이도 자기 존재를 확실히 인식한다. 이런 사람들의 집은 단순한 벽과 지붕의 구조물이 아니라 그들의 정신이 머무는 성소다. 그러나 그들은 언젠가 깨닫는다. 진정한 평화는 완전한 고립이 아니라 선택적 연결 속에 존재한다는 것을. 집의 문을 닫고 사는 사람들에게 세상은 종종 낯설고 피곤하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런 사람일수록 세상의 감정을 섬세하게 느낀다. 그들은 소음 속에서도 미묘한 감정의 떨림을 읽어내고 사람들의 말 속에 숨은 불안을 감지한다. 그래서 세상과 거리를 두는 것이다. 그러나 바로 그 섬세함이 그들을 더 깊은 이해로 이끈다. 세상을 멀리서 바라볼 때 비로소 사람의 본질이 보인다. 어쩌면 집에 아무도 들이지 않는다는 말은 나는 나를 지키고 있다는 말의 다른 표현일지도 모른다. 그것은 내면의 평화를 위해 필요한 선택이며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이다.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다. 세상은 종종 외향적인 성향을 이상으로 여긴다. 하지만 진정한 성숙은 자신의 내향성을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아는 데서 비롯된다. 때로는 누군가의 초대에 응하지 않아도 괜찮다. 혼자 있는 시간이 나를 회복시킨다면 그것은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이다. 그러나 그 고요 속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지 않기를 바란다. 마음의 문은 항상 완전히 닫혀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다. 필요한 순간에는 스스로를 위해 또 진정으로 믿을 수 있는 누군가를 위해 살짝 열어둘 수도 있다. 그 한 걸음이 예상치 못한 따뜻함을 데려올지도 모른다. 집에 사람을 들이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나의 안전한 리듬을 찾는 일이다. 누구도 그 리듬을 대신 정할 수 없다. 중요한 것은 그 리듬이 나에게 평화를 주는지 아니면 나를 가두는지 스스로 느끼는 것이다. 닫힌 문 뒤의 평화가 오래된 외로움으로 변하지 않도록 가끔은 문틈 사이로 세상의 바람을 들여보자. 그 바람은 때때로 차갑지만 그 안에 새로운 온기가 숨어 있다. 그래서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이 문을 닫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대답을 찾는 과정이 바로 당신 자신을 이해하는 여정이다. 당신이 집의 문을 닫을 때 세상은 조금 멀어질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당신은 여전히 세상의 일부다. 문을 닫는다고 해서 세상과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잠시 호흡을 가다듬는 것뿐이다. 그리고 언젠가 마음이 준비되면 당신은 자연스럽게 다시 문을 열 것이다. 그때 당신의 집은 더 이상 피난처가 아니라 진정한 나의 공간이 되어 있을 것이다. 닫혀있던 문이 열리는 그 순간 당신은 세상과의 새로운 균형을 마주하게 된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혹시 나는 왜 집에 아무도 들이고 싶지 않을까라고 느낀다면 그 마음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마세요. 대신 그 감정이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들어보세요. 그 안에는 당신이 잊고 있던 진짜 마음의 목소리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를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조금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내면을 이해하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심리 이야기와 자기이해 콘텐츠를 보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는 여정, 함께 걸어가겠습니다.